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전에 나와서 예배 축복 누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이 자리에 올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시간이 되도록 구원의 경륜의 비밀을 발견하는 시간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구원의 경륜의 비밀. 경륜의 비밀. 쉿, 쉿, 쉿. 비밀이에요, 비밀. 뭐가 비밀이에요? 비밀은 중요한 것들이 어떻게 해요? 중요하게, 비밀스럽게 이렇게 비밀이라고 하죠. 중요한 것을 우리가 비밀로 있어요. 근데 오늘 주제가 뭐예요? 구원의 경륜의 비밀이에요. 경륜이라는 말은 뭔 말이냐면 큰 계획을 가지고 큰 포부를 가지고 어떤 일을 조직적으로 계획한 것을 경륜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큰 계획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구원의 큰 계획의 비밀, 오늘 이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번 주 저번 주부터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어요. 어떤 내용을? 모든 사람이 뭘 받기를 원하세요? 구원을 받기를 원하세요. 해적선에 많은 사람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한다 했어요? 해적선에서 어떻게 해야 한다 했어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해적선에서 빠져나오도록 해야겠죠. 이렇게 빠져나오도록 하는 게 뭐예요? 구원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해적선에 빠져 있는 거야. 영적인 해적선에 빠져 있는데 모르고 있어. 그래서 빠져나오도록 길을 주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구원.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길 원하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 우리 친구들이 이 구원의 경륜, 경륜은 뭐라 했어요? 큰 계획. 이것에 비밀을 알게 하신 하나님을 생각해야 돼요. 오늘 근데 이 비밀을 어떻게 알게 하셨다고 말하고 있냐면 선지자들에게 뭐로 나타낸 것 같지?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과 같이. 성령으로.
성령으로 나타내셨기 때문에 이게 보이는 사람이 있고 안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성령의 세례를 받은 사람은 어떻게 해요? 보이겠죠. 그런데 성령의 세례를 받지 않는 사람은 비밀이기 때문에 감춰져 있기 때문에 발견하지 못할 수 있어요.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선지자들에게 나타나셨다고 말했어요. 구원은 비밀이에요. 그런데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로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어요? 상속할 상속자로 불러주셨다 이 말이에요. 상속자라는 말은 내게 있는 걸, 만약에 김도연을 사모님이 김도연을 상속자로 딱 택하면 어떻게 해요? <laughs> 가진 건 많지 않지만 내게 있는 모든 것이 누구한테 가는 거예요? 김도연한테 가는 거예요. 그게 상속자예요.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 것은 하나님 안에 있는 창고에 있는 모든 것을 받을 수 있는 상속자가 됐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것을 발견하지 못하고 그걸 실제적으로 누리지 못해서 그러지 어마어마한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상속자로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뭘 삼으셨다 했어요? 지체를 삼으셨다 이 말이에요. 우리 사람의 몸에는 여러 가지 이 신체 기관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해요? 이 모든 중요한 지체로, 몸의 일부분처럼 지체로 삼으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뭐에 참여했어요? 약속에 참여한 자로 부르셨다고 말하고 있어요. 약속. 우리가 세상적인 약속도 중요해요. 오늘 도연이하고 차량을 딱 갔는데 거기서 만나서 딱 가기로 했는데 오늘 사인이 안 맞았어. 문자에서 못 가요. 이걸 또 보낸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걸 엄마가 보낸 건지 승현이가 보낸 건지 그러다가 아, 안 오나? 그러고 지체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또 마침 문자가 또 뒤에 띄고 왔어요. 신정이가 승현이 보냈대요. 그래가지고 또 아, 네, 그럼 지금 또 바로 가겠습니다 해가지고 갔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만나려면 어떻게 해요? 뭐를 해야 돼요? 약속을 해야 돼요. 약속에 참여한 자, 약속을 해야 만나는 거예요. 도연이 막 보고 싶은데 약속하지 않으면 어디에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찾을 수가 없어요. 볼 수가 없어요. 우리가 근데 어떻게 해요? 약속에 참여한 자가 되었습니다. 경륜의 비밀을 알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상속자 삼으시고 몸의 지체로 그리고 약속에 참여한 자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뭐라고요? 환난이 올지라도 어려움이 올지라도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낙심하지 마라. 낙심할 일이 없으면 좋겠는데 간혹 낙심할 일이 온단 말이에요. 세상의 풍파 속에서 원하지 않는 낙심할 일들이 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성경에서 뭐라고 했어요? 환난에 대해서 낙심하지 마. 이것이 뭐가 될 거야? 너희의 영광이 될 거야. 나중에 빛나는 계기가 될 거야. 지금 어려운 것 같은데 이것이 너희를 빛나게 할 거야. 그 만화 제목에 보니까 스포잉글? 거기에 보면은 자, 우리가 이제 빛날 시간이야 그러면서 이 로봇들이 막 뭘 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장면들이 나와요. 우리가 빛날 시간이야. 근데 사모님은 저것들이 어떻게 알았지? 성경을 보고 알았구나. <laughs> 저것들이 어떻게 알았지? <laughs> 빛날 시간이야. 우리 친구들이 문제가 왔을 때 낙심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영광, 빛날 시간이 올 것을 알고 소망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승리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문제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오히려 고난을 이기로 극복하고 중요한 축복의 기회로 삼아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알아야 할 게 뭐예요? 구원을 통해서 우리가 뭐에 알아요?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의 사랑도 알잖아요. 아직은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의 사랑을 잘 모르는 것 같긴 해. 왜냐하면 받는 것이 너무 그냥 당연해. 엄마가 아빠가 나한테 주는 것이 너무 당연해. 그냥 감사라기보다 너무 당연한 거야. 엄마니까 아빠니까 당연한 것 같아. 그래서 사모님도 우리 렘넌트한테 아, 우리 Remnant 사랑해. 우리 Remnant도 사랑해. 엄마 사랑해. 그러면 응? 아니 응? 막 별로 시원치가 않아. <laughs> 별로 몰라. 별로 모르는 것 같아. 근데 이게 진짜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가 받아보면서 어떻게 해요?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어떻게 해요? 하늘과 땅의 각 족속에게 주신 이름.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하셨다고요? 하늘과 땅의 각 족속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셨어요. 예수만 믿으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구원을 받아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시고. 그래서 진짜 사모님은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신다. 강하고 건강하게 하신다 이 말이죠. 우리가 이렇게 보면 사모님은 이제 자매가, 저희가 자매가 있는데 삼자매가 있고 이제 이렇게 있는데 이제 남들이 하는 말이 그래요. 형부가 하는 말이 그래요. 아, 처제는 정말 이 언니하고 너무 달라. 너무 달라. 다르다고 그래요. 근데 우리 언니는 정말 벌벌벌벌벌벌 떨고 다니거든요. 항상 이렇게 간이 요만해가지고 벌벌벌벌 떨고 다니거든요. 근데 사모님이 볼 때 보니까 그렇게 안 보이는가 봐. 사실은 굉장히 떨거든요. 떨리니까 기도하고 <laughs> 떨리니까 주님 바라보고 이런 거거든요. 근데 아, 너무 달라. 너무 달라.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모님은 이 비밀이 조금 있어요. 원래는 정말 두려움도 많고 걱정도 많고 무서움도 많고 사실 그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무서우니까 어떻게 해요? 주님 너무 무서워요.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담대함이 좀 생긴 것 같아요. 속사람이 강건해져요. 우리 친구들 혼자 있을 때 좀 두려운 순간 있어요? 그때 어떻게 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엄마 아빠가 항상 함께 있을 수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항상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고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어디에 계신다고요? 우리 마음에 계신다. 이걸 항상 확신해야 돼요. 예수님이 항상 어디에 계세요? 내 마음에. 그렇게 하심으로 성령이 어떻게 되게 하셔요? 하나 되게 하심. 우리를 어떻게 만들어요? 하나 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겸손하게. 그래서 사모님이 저저번 주에 그 성령의 열매, 9가지 열매 그 말씀을 했었잖아요. 전달했잖아요. 근데 사모님이 항상 생각이 나더라고. 그 성령의 9가지 열매가 생각나더라고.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그 다음에 절제, 온유. 이걸 생각하면서 아, 이게 열매구나. 내가 이 열매를 응답을 받아야겠다. 이 생각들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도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시는데 또 어떤 열매를? 겸손의 열매를. 그러면서 온유하고 말씀에 길들여져서 온유하고 그리고 오래 참음으로 용서하고 이런 열매, 성령이 우리가 이 마음을 겸손하게 하시고 온유하게 하시고 오래 참음으로 용서하게 하시면서 성령이 우리를 하나로 만들어 가신다고 약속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또 어떻게 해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으로 하나 시키시고 또 뭘 주세요? 평안을 주시면서 성령의 줄로 하나를 만들어 가신다. 우리에게 평안을 주셔서 점차 어떻게 해요? 은혜 속으로 들어가게 하신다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어요? 한 소망을 가지게 되고 성령도 하나이니 한 소망을 가지고 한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한 세례. 여기에서 한 세례라는 말은 당시에는 사도 요한의 세례가 중요하다, 누구의 세례가 중요하다 이런 내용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 내용을 말한 거지만 어쨌든 우리가 중요한 포커스는 성령이 하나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는 비전, 큰 경륜은 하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언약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도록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한 소망을 가지고 한 믿음을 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주의사항으로 뭘 하지 못하게 하라? 마귀로 틈타지 못하게 하라. 마귀가요, 이 마귀가 정말 우리를 속일 때가 많아요. 사모님도 순간순간 착 속으려고 했다가 아차 이럴 때가 정말 많아요. 진심 고백할 때. 근데 마귀가 지금 역사하거든요. 생각 속에서 참 많이 역사해요. 이 삶 속에서도 역사하고 환경 속에서도 역사하지만 생각 속에서도 많이 역사하더라고요. 사모님이 어쨌든 이번에 은혜로 휴가차 그 대만을 갔다 왔잖아요. 타이완을 갔다 왔어요. 근데 거기가 이제 고구마 모양이에요. 이렇게 모양인데 우리가 이제 이쪽 수도권으로 해서 이쪽 계곡으로 해서 이쪽으로 왔다 갔다 했는데 수도권인데도 불구하고 GDP가 우리보다 좀 높아요. 그러니까 잘 사는 나라잖아요. 그런데 겉에서 볼 땐 집들이 정말 다 허름해. 집이 다 한 80년대, 90년대 건물들 정말 완전 강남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핵심 지역만 빼고는 건물들이 속은 다 괜찮대요. 근데 겉이 다 정말 막 빛바랜 정말 이게 막 이런 거예요. 왜 그런가 했더니 여기는 재건축이나 뭘 하려고 하면은 우리는 한 70%만 동의를 하면 재건축이 되게 돼 있대요. 한국법은. 근데 이 대만은 100%가 동의를 해야 이게 리모델링이 가능한 거예요. 재건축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혹시 그 세입자 중에 할아버지 한 분이 나는 지금 돈도 없고 내가 할 여력도 없고 하니까 나는 그냥 안 할 거야. 반대 한 명 딱 하면 그 건물은 다시 재건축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외양들이 정말 좀 오래돼 보여요. 그런 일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이런 문명사회에서 굉장히 잘 산다고 하는 나라인데 불구하고 그 가게마다 있잖아요. 식사하러 갔는데 가게에서 사모님이 휴지를 버리려고 딱 이렇게 하니까 그 가이드님이 안 돼요 딱 이러더라고. 그게 뭐였냐면 그 가게 앞에 양통 같은 데에다가 뭘 태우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막 태우고 있어요. 근데 사모님 쓰레기 태우는 거 생각나고 휴지, 다른 거 비닐도 아니고 이게 손 닦은 휴지를 딱 버리려고 하는 순간 안 돼요 딱 그랬어. 근데 이거 버렸으면 큰일 날 뻔 봤어. 이 사람들이 뭐냐면 뭐 정월 뭐 무슨 날이 되면은 자기들 사업 잘 되게 해주려고 돈을 사가지고 돈을 태워갖고 제사를 드리는 거야. 갖고 제사 드려갖고 돈이 잘 탔는가 이거 확인하는 건데 여기다 넣었으면 큰일 날 뻔 봤어. 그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이게 상가들이 있으면 정말 이게 많이 하더라고. 나는 맨 처음에 이게 뭔 걸 모르겠어요. 이런 문명시대, 21세기 문명시대에 지금 이러고 있어요. 집집마다 이러고 있어요. 상가에서 이렇게 잘 되게 해달라고 모르는, 아무도 모르는 신에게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니까 교회 건물은 별로 없고 절들이 시내 곳곳에 들어와 있는 걸 현장을 보게 됐어요. 그래서 아, 정말 이 흑암 문화가 강한 현장이구나. 정말 교회가 정말 귀하구나. 복음이 너무 귀하구나. 이런 걸 보고 왔거든요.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해요? 마귀로 틈타지 못하게 하라. 이거를 딱 생각하면서 지금도 마귀는 역사한다. 그런데 성령이 한 분, 성령께서 더 강하게 역사하신다. 이걸 붙잡고 승리하겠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날까지 뭐 했다? 인치심을 받았다. 인치심은 뭐라고 했어요? 도장을 꽝꽝꽝 도장으로 딱 찍었어요. 도장으로 찍으면 어떻게 해요? 바꿀 수 있어요? 없어요? 계약 끝! 바꿀 수 없어요. 도장으로 구원받은 것을 인치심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래서 오늘 구원의 경륜의 비밀, 경륜은 뭐라고 했어요? 큰 계획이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큰 계획을 가지고 비밀을 어떻게 해요? 알게 하시는데 이건 성령께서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모르는 사람도 있다 없다? 많다. 모르는 사람들이 비밀이기 때문에 구원의 경륜을 안다 모른다? 모른다. 모르고 있어요. 근데 우리에게 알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 자녀의 축복을 생각하면서 구원으로 인치심 받았음을 감사하면서 이제 뭐를 해야 돼요? 실제 뭐를 하자? 기도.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구원의 길도 하고 기도 수첩도 하고 나름대로 강단 말씀을 붙잡고 기도도 하고 아침에 기도하고 자기 전에 저녁에 기도하고 나름대로 자기 실천의 시간표를 가지고 기도해서 구원의 축복을 확인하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실천한 것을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 부모님께 확인받고 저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확인하는 주간 되길 바랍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원의 경륜의 비밀을 알게 하신 하나님, 우리가 구원의 축복을 확인하고 인치심을 감사하며 실제적으로 기도의 비밀을 누리는 저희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coughs> 자, 우리 불신자들이 절대 쓰지 않는 말이 있어요. 뭐라고요? 아멘. 아멘이란 말 들어봤어요? 학교에서? 집에서? 잘 안 쓰죠. 우리 믿는 사람만 아멘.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경륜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큰 계획. 그 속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하나님의 사랑 속으로 고 시간표 속으로 하면서 준비하신 예물 드립니다. 나는 언약 잡은 하나님 자녀예요. 나는 영원한 보좌의 플랫폼. 야호! 오늘도 내일도 영원히 쉬지 않고 하나님 시간 속으로 고고. 나는 하나님 시간 속으로 들어갈래요. 내가 누릴 보좌의 파수망대. 야호! 예배 속으로, 말씀 속으로, 기도 속으로, 찬양 속으로, 하나님 시간 속으로 고고.
하나님의 것, 하나님 힘 가지고 나는 절대 누리 보좌의 안테나 생명 살리는 전도 속으로 고! 하나님 시간 속으로 고고 야호! 자, 우리 산에 가서 정상에 서서 뭐라고 외치죠? 야호 이래요? 야호! 외치죠? 아멘도 어떻게 해야 돼요? 아멘 해야 하나님 응답하세요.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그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큰 계획을 가지고 우리 렘넌트들을 부르시고 자녀 삼으시고 상속자로 모든 하늘의 복을 땅의 복을 주시고 하늘과 땅의 권세를 주셔서 흑암을 꺾으며 마귀에게 틈을 주지 않고 영적 싸움에 승리하며 서밋으로 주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마음껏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믿음과 마음과 그릇을 주시고 237 나라 살릴 렘넌트 서밋으로 우뚝 설 수